솔로! 난 솔로가 너무 좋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자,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가? 우리 브레이브 드래곤과 상성이 좋은 가면라이더 세이버의 원더라이드 북이죠. 디럭스 스톰 이글 원더라이드 북을 가져왔습니다. 우! 네, 스톰 이글, 스토밍 펭귄이 아닌 스톰 이글 원더라이드 북입니다. 자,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가면라이더 세이버의 멋있는 모습과 여기 스톰 이글이 있어서 여기 앞에 대가리가 아니죠. 머리가 달렸죠. 그리고 여기 가면라이더 세이버 드래곤 이글로 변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드래곤 이글. 무슨 무슨 폼이라고 안 하네요. 세이버부터 이제 보니까 그냥 뭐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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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무슨 무슨 폼이라고도 안 적혀있고 그냥 뭐뭐뭐라고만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럭스 스톰 이글이라고 적혀있고 원더라이드 북이라고 적혀있고요. 그리고 열린다 울린다 디럭스 원더라이드 북 시리즈라고 적혀있고 스톰 이글 그리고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 여기 세 권이 꼽혀져 있는 게 있고 세트 내부가 뭐뭐 들어있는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로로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이건 아직도 못 읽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 있고요. 스톰 이글 하고 여기 나오는 설명인데 이건 어차피 같이 할 거니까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우리 스톰 이글로 변신한 가면라이더 세이버 여기 뿔이 늘어났죠. 닭벼슬이 늘어났습니다. 이글이라 그런지. 예. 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어차피 이건 보면서 같이 하도록 하고 이거는 볼 필요가 없겠죠. 자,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어디로? 왼쪽. 후잇 후잇. 짜잔. 오케이, 상세 설명서와 스톰 이글 원더라이드 북입니다. 자, 바로 이걸 빼도록 할게요. 오케이, 우리 스톰 이글은 여기 오른쪽에다 두도록 하고, 그러고 보니까 원더라이드 북은 설명서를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네. 심지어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어. <laughs> 이게 설명서야? 아, 얘네 설명서 만드는 거 정말 안 좋아한다 요즘에. 이거 볼 필요도 없겠네. 그냥 집어넣을게요. 볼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여기 다 있는 거를 볼 <laughs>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바로 스톰 이글. 네, 절대 스토밍 펭귄이 아닌 스톰 이글 원더라이드 북입니다. 가운데 꼽는 거죠. 그리고 멋있게 우리의 이글 독수리가 날개 펼치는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왼쪽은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오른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누르는 버튼과 눌리는 버튼이죠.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여기 절연CD가 꼽혔던 부분과 스피커 부분, 그리고 리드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책을 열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설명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 스톰 이글의 멋있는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QR코드도 이렇게 있고요. 지금 옛날에 QR코드 막았는데 이제 귀찮아서 막기도 싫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게 열리면, 네, 이렇게 열리고 여기 스톰 이글의 얼굴 몸통이 그려져 있고 여기 왼팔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뭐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이거 알파벳이에요. 그냥 알파벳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만든 건데 그냥 읽기 귀찮으니까 넘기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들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첫 번째. 네, 스톰 이글 하고 뒤에 뭐 했고요. 자, 그럼 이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죠.
この大鷲が現れし時、猛烈な竜巻が起こると言い伝えられている。
대박. 독수리 한 마리 나타났는데 바다에서 소용돌이가 일어난다고? 천재지변이네, 천재지변. 그렇다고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럼 바로 변신을 해봐야겠죠. 어디서? 에서. 자, 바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 스톰 이글은 이렇게 둘이 상성이 좋긴 해요. 하지만 이거는 이따가 나중에 듣도록 하고요. 지금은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 난 솔로가 너무 좋아! 갑니다!
ストームイーグル。この大鷲が現れし時、猛烈な竜巻が起こると言い伝えられている。
또 이름이 달라졌어요. 근데 노래는 똑같네요. 브레이브 드래곤 이랑 스톰 이글 노래가 똑같습니다. 이제 건반 휘두르면 소용돌이가 일어나는 수준입니다. 자, 필살기 가도록 하죠. 이글 일체격 파이어. 자, 발도. 여러 발도 이글 일책 배기 파이어. 그리고 우리의 이게 책만의 필살기입니다. 그리고 리드. 이렇습니다. 참 간단하죠? <laughs> 자, 우리 다 해봤죠? 그럼 이번엔 뭘 해야 된다? 브레이브 드래곤과 함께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음악이 나올지 아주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자, 갑니다!
ブレイブドラゴン。かつて全てを滅ぼすほどの偉大な力を手にした神獣がいた。
오, 잠깐만, 한 번 더 들어보자. <laughs> 와, 이거 변신 후 나오면 그 다음에 뒤에 따라라라라라. 오, 이거 노래, 오, 좋은데? 이 노래 진짜 마음에 든다. 드래곤하고 날개에 있는 독수리가 합쳐지면 익룡되는 거예요? <laughs> 익룡이라고 돼 있는데? 필살기 드래곤 이글 이체격 파파파이어. 드래곤 이글 이책배기 파파파이어. 네, 그리고 여기 화면, 와, 멋있지 않아요? 이거? 이 모습? 지금 이게 두 권이라 그렇지 나중에 한 권이 들어가서 제대로 된 팔이 나오면 어떻게 나올지가 진짜 궁금합니다. 자, 이제 누르는 필살기. 네, 이렇고요. 한 번씩 리드 해봅시다. 네, 이렇습니다. 이게 전부네요. 스톰 이글. 참, 근데 이게 스톰 이글이 여기 보시면은 피터 판타지스타까지 세 권 꼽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마 내가 보기에는 상성 이런 거 없이 그냥 막 붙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아까우니까 피터 판타지스타로 변신은 해볼게요. 좀 아깝잖아요? 변신을 해봐야지 또. 자, 그럼 바로 피터 판타지스타로 가보도록 하죠.
ピーター・ファンタジスタ。とある大人にならない少年が繰り広げる夢と希望のストーリー。
네, 이렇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성이 좋은 것끼리 두 개를 겹쳐놓으면 나머지 책 하나는 겉절이입니다. 겉절이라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나오고 열화, 이 책 할 때 피터팬 한마디만 해줘요. 어쩔 수 없어요. 사이 좋은 애들끼리 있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한 명 붙여준 거예요. 억지로. 어, 뭐야 이러면서 이제 겉절이로 노는 거지. 이런 추억이 있었던 건 아니고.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필살기는 한 번씩 해보도록 할게요. 발도! 네, 이렇습니다. 역시 세 권이 되니까 필살기가 막막막 세게 나오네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세이버에 나오는 디럭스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자, 드디어 우리 브레이브 드래곤의 형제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친한 스톰 이글이 나와서 새로운 소용돌이 드래곤 이글이 되었습니다. 오, 완전 좋아요. 이 드래곤 이글인데 이제 마지막에 뭐가 붙을까요? 궁금하네요. 용 붙었죠. 그리고 이글 붙었죠. 그러면 이제 뭐가 하나 더 붙어야 될까요? 진정한 용이 되려면 다리가 붙어야 되나? 이야기가 하나 붙을 거예요. 무슨 이야기가 붙을까요? 그게 아주 궁금합니다. 맨 마지막 책이죠. 이 부분에 들어갈 책이 하나 있을 겁니다. 어떤 책이 들어갈지가 궁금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과 필살기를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聖剣ソードライバー。
この大鷲が現れし時、猛烈な竜巻が起こると言い伝えられている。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